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바람잘 날 없는 호날두가 소속팀 맨유와 텐하흐 감독을 정면으로 저격했습니다. 영국 대중지 더선은 호날두가 최근 티비 토크쇼 피어스 모건 언센서드에 출연해 가진 인터뷰 내용을 영상과 함께 독점 공개했는데요. 호날두가 여기서 한 얘기는 충격적이죠. 맨유 구단을 향해 사실상 결별을 통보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공개적으로는 이런 얘기를 하고 정상적으로 팀에서 뛰는 것을 기대하기는 어렵기 때문이죠. 호날두는 이 인터뷰에서 맨유는 나를 배신했다. 무례한 맨유가 나를 배신하고 검은 양으로 만들었다고 주장했죠. 검은 양은 집단 내에서 옳은 말을 하는 사람을 왕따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그는 어떤 사람들은 내가 여기에 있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 같다. 올해뿐만 아니라 지난해도 마찬가지였다고 말하며 충격을 주었습니다. 또 임시감독을 맡았던 랄프 랑닉에 대해서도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호날두는 맨유에서 세 명의 감독을 만났지만 내가 존경하는 감독은 솔샤르뿐이다. 랑닉은 맨유에 부임하기 전까지 십 년간 감독을 맡지 않았고 나는 그에 대해 전혀 들어본 적이 없었다고 독설을 날렸습니다. 최근 자신을 비판한 웨인 루니를 비꼬기도 했는데요. 루니는 지난 인터뷰에서 호날두는 최고의 공격수이기는 하지만 그를 위해선 나머지 아홉 명은 더 많이 뛰어야 한다고 말한 바 있죠. 이에 호날두는 루니가 왜 나를 비판하는지 모르겠다. 아마 그는 선수 생활을 마쳤고 나는 여전히 높은 수준에서 뛰고 있기 때문일 것이라고 맞불을 놓았습니다. 호날두는 맨유를 노골적으로 비난하면서도 자신이 여전히 팀을 사랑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맨유의 레전드와 같은 호날두. 과연 맨유는 호날두와 함께할 수 있을까요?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